터키에 도착했습니다.
했습니다.
아, 방금 너무 스트레스 받았어. 블로그의 도움을 받아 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공항버스?
어, 공항버스 타고 이제 그 이스탄불 시내로 가는, 가려고요.
음, 교통카드 사야 되는 거 아니야? 한 개로 두 명이 된다고? 카디쿄 있다.
Merhaba.
Merhaba.
I wanna go 카디쿄이. Two people. One card. 어, 오케이. 칠백삼십 불. 카디쿄이 가는 거가 몇 번에 있었어?
십사 번이라는 거 아니야?
십사 번? 악사라이에 도착했습니다.
했습니다. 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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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딘.
근데 어, 어떻게 하는지 좀 봐야, 봐야 되나?
İşleminiz yapılıyor. Lütfen bekleyiniz. Nakit yükleme için para girişi yapınız veya kartla ödeme için kredi,
다들 못해.
아, 그냥 현금을 넣으면 되나?
banka kartı tuşuna basınız. Banka kartı tuşuna bekleyiniz.
아, 그냥?
Nakit yükleme için para girişi yapınız veya kredi,
Teşekkür
Teşekkür
lütfen yüklemek
ederim.
ederim.
istediğiniz tutarı seçiniz.
Teşekkür ederim. 방금도 입국료로 팔 달러 지불 완료.
오. 꼬마. 옆 동네에 또 있었어. 와, 케밥의 나라. 우와.
냐냐냐냐. 티비도 있고요. 밖에 보는
음식물 나온다.
나만의 카메라맨. 좋습니까?
좋지. 저기 갈라타 다리 아니야 저거?
여러분, 갑니다. 우와. 너무 예쁩니다. 날씨 good.
사 일차. 그거 뭐야?
집안 들어. 현이 다 이기 현이 꼬랑내 나는.
<laughs> 너 것도 있잖아. 우리 지금 어디 가죠?
저희는 지금 베이란 맛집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 베이란이 한국식 육개장 같은 거래요.
베이란이 뭐예요?
그래가지고 그 아테네에 있는 동안 둘 다 진짜 쌀 한 톨도 못 먹고 계속 밀가루 반죽되어 있는 것만 먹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한국식스럽고 매콤하고 한 걸 먹고 싶어가지고 지금 베이란 맛집을 찾아가고 있어요.
빨간 국물 먹고 싶어. 응. 여기가 어디라고?
여기는 지금 에미뇌뉘 선착장이고요. 원래는 저희가 오늘 보스포러스 해협에 가려고 했었었는데 투어를 가려고 하다가 근데 지금 생각보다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마지막 날에 그때 딱 해지는 그때가 예, 개더라고요.
<laughs> 맞아. 아껴놨다가. 어.
그래서 그때 이제 갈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갈라타 저기 있다.
여기 보스포러스 가는 거. 아, 현아, 목구멍 따갑다는 게 뭔지 알 것 같아. 따끔따끔한다.
맞지?
아, 오늘 그 목이 너무 아파서 약국에 가가지고 약을 사 먹었어요. 이거를 먹으면은 한 시간 동안은 아무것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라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갈라타 다리로 가는 중.
맞습니다. 와,
날 맑을 때 한번 와, 와보고 싶다.
너무 아쉽지?
갈라타 다리 가볼까?
올라가진 못하고 그냥 뭐.
갈라타 다리는 빼자. 미니 발랏 세온뽀모.
Gözleme.
괴즐레메.
근데 뽀마, 다 비슷한 걸 팔아서 뭐 딱 그런 건 없다, 맞지?
어. 너무 예쁘다.
소주잔?
어.
고양이가 있어.
진짜 고양이 많은 것 같아.
어? 진짜 롤렉스는 아니겠지? 음. How you bro?
우와.